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Q&A입니다. 과거 디지털 장의사를 사칭하여 사기를 친 사례가 언론에 보도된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디지털 장의사를 선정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누구나 인터넷 피해자가 될 수 있으며 피해 발생 시 게시물을 삭제하기 위해 디지털 장의사 업체를 찾아서 의뢰하는데요. 그 과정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다 보니 도리어 디지털 장의사 사칭 피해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사칭 피해를 당하는 이유는 대체로 오픈 카카오톡 또는 트위터 등을 통해 급하게 의뢰하면서 정식 디지털 장의사 업체 여부를 확인하지 않는 탓인데요. 디지털 장의사에게 의뢰하기 전에는 가장 먼저 해당 디지털 장의사 회사의 홈페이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정식으로 사업자 등록을 해서 운영되는 업체인지를 확인하시고 홈페이지 내에 공지된 연락처와 상담을 진행 중인 연락처가 일치되는지 비교해야 합니다. 디지털 장의사에 의뢰하기 전에 이렇게 기본적인 정보만 확인하셔도 사칭 사기를 당할 가능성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상으로 디지털 장의사 Q&A였습니다.